천팔백구십이 년 시월에 공주, 삼례 등지에서 교조신원운동이 전개됩니다. 그 이후에 광화문 복합상소도 전개되었지만 결국 교조 신원은 물거품이 되고 동학의 자유도 인정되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천팔백구십삼 년 삼월에 일만여 명의 동학교인들이 바로 이곳 원평 장터에 모이게 됩니다. 이곳에서 교조 신원운동뿐만 아니라 척양척외 등의 정치적 구호가 나오게 됩니다. 충청도 보은에서 집회가 전개되는 동시에 이곳 원평에서도 보다 강력한 전봉준을 중심으로 한 남접 세력이 집회를 전개했던 그런 곳입니다. 이 원평 장터는 삼일운동 당시에 만세운동이 전개됐던 그런 역사적인 장소이기도 합니다. 동학농민혁명 때 살아남은 잔여 농민군들이 이 삼일운동에 참여했다는 기록도 있습니다.